네, 반갑습니다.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자, 오늘이 5월 14일 토요일이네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 직장인이라든가 그 다음에 또 손실나신 분들을 위해서 특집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동안 많이 힘드셨죠? 예, 용기 잃지 마시고요. 또 한 번 기회가 왔습니다, 이미. 그래서 오늘 저희 영상을 잘 들어주시고요. 또 마지막에는 제가 여러분께 무료 추천도 준비했으니까 잘 들어주시고, 요즘 뭐 진짜 좋아요, 구독도 많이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공유까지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아마 남보다 항상 앞서가는 증권방송이 아닌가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오늘 뭐 시황 전략, 그 다음에 또 수익 내는 얘기죠. 예, 이런 어려운 장에서도 수익 내는 얘기, 그 다음에 또 왜 기회인지, 예, 그런 것들을 가지고 설명드릴게요. 자, 일단 미국 증시를 한번 보실까요? 미국 증시 보시게 되면은 이게 S&P 500이에요. 아이고, 다 빨간불이네요. 그렇게 내렸던 아마존, 테슬라 5% 정도 오르고, 특히 엔비디아는 뭐 9% 이상 올랐고, 반도체 섹터 다 좋았네요. 이 트위터만 빨간색인데 이건 뭐 앨런 머스크가 뭐 인수하는데 조건이 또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가 봐요. 그래가지고 뭐 페이스북도 다 오르고 빅테크들이 상당히 좋았다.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올랐을까요? 급등 이유가 뭘까요? 뭐 새로운 거 좋은 <laughs> 소식 있나요? 별로 없잖아요. 딱 하나입니다. 저는 이제 저와 여기 지금 우리 그 황맥기 좋은정보 주식TV 영상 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 왜 앞서가는지 아실 겁니다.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냐, 이제 나스닥 상승이 나올 겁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죠. 자, 우리가 이거 하나만 보십시다. 제가 이날 목요일 날 아침 방송 머니투데이 출발 성공투자 출연에서는 양선을 기대합니다. 양선 나왔죠. 그 다음에 이것이 이렇게 또 이제 나스닥이 어제 4% 가까이 급등 나왔죠. 저점 대비 6.27%예요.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바닥을 만들어서는 안 돼요. 보통 개인 투자들이 그 공포심에서 매도를 하죠. 그렇게 이제 이게 바닥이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이 바닥을 만들어 개인 투자자분들이. 근데 저는 어떠면 이것은 오히려 기회라고 그랬어요. 음선 5개죠. 그 다음에 여기서 역시 양선 나오죠. 이것은 뭐 새로운 소식 하나도 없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그만큼 많이 내렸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닭이 먼저냐 계란이 먼저냐 잘 모르시죠. 예, 그러나 앞서갈 수 있는 건 왜 그러냐? 이 기술적 분석의 도사가 되셔야 돼요. 맨날 이슈, 뉴스 따라서 재료 따라서 보면 이미 그때 늦는 거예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미 기술적 지표는 과매도권을 나타내고 있단 말이에요. 제가 하나만 팁을 드릴까요? 주식 어렵게 하지 마세요. 내용 있는 종목. 지금 대세 기조가 끝났다고는 안 했어요. 그러면서 내용 있는 종목을 어디서 딱 두 가지만 알아요. 여러분들 이격도 이렇게 이격이 많이 벌어졌죠. 제가 이 차트까지 올렸죠.
이게 뭐예요? 꼭지 징후예요. 이것도 이제 좀 차트를 뒤집어서 이렇게 양선이 이게 나오잖아요. 이것이 음선을 양선으로 바꾸고 이 꼭지의 징후 아닙니까? 그럼 우리는 반대로 봐야 되죠. 그래서 제가 이것은 이제 나스닥 양봉이 어제 양봉의 의미, 이때는 나스닥 기회다, 이제 코스닥도 기회다, 양봉의 의미가 뭔지 어제 굉장히 좋다고 그랬잖아요. 이제 이해되시죠? 근데 지금 보세요. 이렇게 저점에서 매도하신 분은 지수로만 봤을 때 6%. 이게 찍은 겁니까? 항상 그런 거예요. 또 하나 봤어요. 이격도를 보셔야 되고, 이격도라는 게 이평선 간 벌어진 거리 정도예요. 그 다음에 이것만 보시면 다 여기서 우리 공포스럽고 늘 안 좋은 뉴스만 나오죠. 뭐 비트코인 폭락, 이미 폭락한 거 생각 안 하세요? 비트코인 사실한 게 아니라 모든 것들이 이제 뭐 위험자산에 대해서 좀 탈출을 하란다. 좋다 이거예요. 저는 이때처럼 우리가 팬데믹 했을 때 크게 상승은 못해요. 다만 이렇게 내렸을 때는 매도하지 마시고, 아시죠? 이때는 역발상이라는 거예요. 이것만 보시면 돼요. 노란색이면 아, 이때는 매도하면 안 되겠구나. 그러니까 이때 당하면서 바닥만 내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하나의 투자의 팁입니다. 이제 또 지나보고 그러면 이제 그때서 아쉬운 거예요. 항상 개투하기가 아쉬운 거예요. 어디됐든 <laughs> 뭐 아직은 예단할 수 없어요. 외받에서 또 올라왔기 때문에 밑꼬리 한번 커버하고 다음 주도 음선 나올 수도 있는데 연봉을 보게 되면 딱 5년 이평선을 메웠어요. 괜찮죠? 그래서 기회라고 보고, 그리고 지금은 있잖아요. 얼마든지 우리가 저점 매수해서 트레이드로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뭐냐, 지금 시장 흐름이 결국은 이 지수가 오르면 뭐가 갈까요? 테마주? 소위 말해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반사 이익주, 사료주 그런 종목들 이미 제가 계속 몇 주 전부터 경고문 날렸잖아요. 근데 그런데 이미 오르고 테마주 한번 물리면요, 여러분들 봐요. 대선 테마 5년 고생합니다. 최소 3, 4년 고생하죠. 대북 테마 언제 할지 몰라요. 그게 소위 말해서 실효성 테마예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새로운 국면을 크게 갈까요? 핵전쟁만 아니면 이미 그런 것들 다 지는 것들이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항상 앞서가시라는 겁니다. 국내 증시 잠깐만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 이제 더 자세한 내용들은 이제 대략 이렇게 막 그래도 좋은정보 선장이 좀 우리한테 좀 앞선 어떤 정보를 제공해 주는구나. 이제 좀 도움이 되시나요? 근데 지나고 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개인투자분들이 늘 뉴스 따라서 아, 뭐 공포수가니까 못 사고 소위 말해서 뒷북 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오늘 직장 또는 그 다니시는 우리 회원님들, 그다음에 손실 회원님들 특별히 제가 무방을 준비했어요.
11시 15분부터 11시 50분까지 황맥기 황금 맥점 전략에 대해서 여러분들 찾아뵙습니다. 머니투데이 TV 생방송이 끝나면 이건 오늘 꼭 와세요. 12시부터 1시 30분까지 제가 아픈 계절을 치유해드릴 히든 종목이 있습니다. 그걸 준비해서 수익 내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아셈스 83%, 세아제강 66%, 하이스틸, 이거 제가 이따 직접 여러분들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추천드려서 52% 올랐죠. 52% 다 예고드렸던 샘표 이현상, KG케미칼 어마무시하죠. 41%나 우리가 황맥기 잡는 급등을 했습니다. 이 어려운 장에서. 좀 장이 좋았나요? 어제 반짝 좋았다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다음 주 급등 예상 종목 무료 추천을 드리고, 황맥기가 찾아내는 저점 맥점의 비밀, 이게 바로 뭐냐면은 여러분들 성공 투자의 가장 중요한 팁이에요. 그래서 이걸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여러분들 제가 오늘 미리 예고해 드릴게요. 이걸 참여하실 수 없는 분들은 mtnw.co.kr 여기를 접속하셔서 오늘 제가 이제 무료 방송이 있거든요. 여기서 회원 가입을 하셔도 돼요. 여기서 회원 가입 좋은 정보 사진이 나오면 여기서 회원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여기 2년 연속 최연소 발굴 최연소 전문가 어드바이저 나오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좋은 정보 사진 밑에 제가 미리 말씀드려요. 여기에서 여기 이제 들어가시면 이게 나옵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이제 오늘 99만 원이잖아요. 여기 나오면. 그런데 저는 황맥기 하나만 가지고 77만 원인데 이제 저희 밀착 리딩을 받는 그 VIP 프리미엄 클럽이 있거든요. 여기에서 가시게 되면 뭐가 나오죠? 라이브 방송, 황맥기 앱, 카카오 문자, 또 황맥기 수제자 교육. 어제도 제가 수제자 교육하면서 어떤 걸 말씀드렸냐. 그 나스닥이 참 우리 급등 나온 이유. 아까 말씀드린 그 다 기법 전수에 드렸단 말이에요. 어떤 거였죠? 나스닥 이런 것들만 알으면 다 수익 내요. 그러니까 뉴스 따라서 매매하시는 분도 이것이 소위 말해서 divergence다. 어제 stochastic 보조지표에도 말씀드렸거든요. 이격도 보시라. 그게 기회라는 건데, 그래서 제가 완전 저희 수제자 발굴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것도 이제 제가 여러분들을 모시고 진짜 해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어려웠잖아요. 플러스 3일 정도 이렇게 결제하기 직접은 플러스 3일이고, 만약에 이 오늘 그 공개방송 참여하셔도 돼요. 월요일날 급등 후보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도 말씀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황맥기는 이미 어떤 테마 쫓아다니면서 매매하는 게 아니고 어떤 거죠? 이미 오른 종목들이 아니고 내가 저점에 잡아서 여러분들 계좌를 살줄 급등 수익을 줄 그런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저는 항상 미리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시게 되면 오늘 제가 무방 특별 이벤트로 여기서 조금 할인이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결제하기 꼭 하세요. 그래서 아마 12시부터 얘기 되면 가격이 바뀔 겁니다. 그리고 주말 일요일까지 이 가격이 아마 적용될 거예요. 좀 할인 가격이 88만 원, 210만 원, 한 400만 원. 거기에다가 또 홈페이지 직접 결제 플러스 3일이 추가되기 때문에 회비는 부담이 안 되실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제가 미리 안내드렸어요. 그리고 무방 참여하실 기회가 있으신 분들은 오늘 꼭 참여하세요. 12시부터 제가 1시 30분까지 오늘 모실게요. 아시겠죠? 뭐 유튜브를 통해서도 입장이 가능해요. 그렇게 뭐 참고하시고 MTNW 검색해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거기 좋은 정보 나올 거예요. 자, 일단 왜 제가 지금 미리 말씀드릴게요. 왜 꼭 그냥 무방 와서 이제 그것도 이제 그 터득하시겠지만 저는 항상 여러분께 예고를 드립니다. 자, 시황 전략 적중했죠. 그럼 국내 증시는 어떤가요? 한번 보실까요? 이게 지금 국내 증시인데 종합주가지수 한번 볼까요? 예. 이것도 이제 여기서 새로운 상승 채널로 갈 거예요. 무엇보다도 코스닥 같은 경우 어제 2% 넘게 올랐잖아요. 이게 다 다중바닥이죠. 이것도 똑같이 나서 3bottom. 그리고 코스닥 연봉도 왜 기회인지 보시면 이것도 5년 이평 똑같이 메웠어. 그러니까 뭐 여기저기서 이제 뭐 금리 인상 나오고 그러죠. 근데 어때요? 벌써 주가는 치고 올라오죠. 이제 월요일 날 또 갭상승할 겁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이게 개인 투자들 어제 보게 되면 이게 굉장히 한번 두고 보세요. 진짜 바닥을 만들어주지 마세요. 어제 외국인 기관들 3천억 매수했어요. 합쳐서. 개인들 3천억 매도하고요. 그러면 여기서 급락 나올까요? 이건 매웁니다. 이격은. 코스닥. 이제 아시겠죠? 그래서 이 마디마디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저는 콕콕콕 찍어 드렸다는 거죠. 하여튼 함께 해주셔서 축하드리고요. 이제 돌아와서 아까 무방을 안 봐도 된다는 게 뭐냐. 내일 여러분께 제가 늘 이 할 때 방송할 때마다 제가 그때도 이제 그 무료 텔레그램 말씀드렸어요. 이때 했습니다. 상한가가 기대되는 그런 좋은 종목이 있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급등 후보. 이 이연성 상한가였어요. 양, 음, 양 캔들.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때도 황맥기 포착해서 다 이것이 이제 급등해서 이게 좀 이제 급등 출발이 좀 아쉬움이 있지만 그래도 이연속 상한가에서 크게 수익 냈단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97%나 올랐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께 다들 기억납니다. 특히 주말 방송에서 회비 같은 거 크게 크지 않아요. 급등한 종목이 있다는 거죠. 아셈스가 아니고 그때 뭐였냐면 마인즈랩이었어요. 마인즈랩은 한번 차트 한번 보실래요? 이때 했습니다. 쌍바닥에서 그냥 42% 급등 나왔어요.
아시겠죠? 이렇게 내용 주고 지금은요, 여러분들 단기 수익이 최고예요. 그래서 이렇게 급등 수익을 안겼고 다 예고해 드리는 거예요. 제가 참 아쉬운 게 하나 있습니다. 우리 VIP께서 황맥기에 잡아놓고 못 잡은 게 이제 그래서 이번 주는 이런 패턴 할 거란 말이에요. 미리 예고해 드릴게요. 그게 바로 영풍제지입니다. 자, 이거 보세요. 양양음 나오고 있죠? 이거 황맥기 넘버 5고요. 이런 패턴 월요일 날 공략할 겁니다. 그래서 저는 미리 이런 <laughs> 말씀드리겠지만 이따도 제가 어떻게 매매하는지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거 41% 급등 나왔습니다. 장이 좋았나요? 이번 주 다 보면 아시잖아요. 얼마나 안 좋았어요. 코스닥 차트 보실래요? 주봉? 자, 얼마나 안 좋았냐고요. 이 장대 음선을 드려왔는데 코스닥 다음 주는 양선 자리입니다. 살짝 밑꼬리 커버한다 그래도 그래서 기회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렇게 급락장에서 이 영풍제지가 얼마나 올랐나요? 이게 기가 막힌 황맥기 전략이라는 거예요. 이건 거의 급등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제2의 영풍제지, 그때 마인즈랩, 제2의 샘표 이런 것들 하실 분들은 아까 제가 오늘 미리 말씀드리는 게 바로 그거예요. 글쎄요, 여러분께 그동안 무료 추천드렸던 GS 같은 거 다 상한가라고 그랬잖아요. 사실 마인즈랩도 여러분께 무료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이때 아셨죠? 그래서 이제 뭐 GS 같은 것도 여러분 무료 추천 드렸는데 조금 여기서 조금 이렇게 내렸다가 어떤 분 막 뭐라고 이렇게 나무라시고 했는데 이거 상한가 뽑으면서 급등 나왔어요. 우리는 먹고 먹고 또 먹고 했단 말이에요. 이게 저의 밀착 리딩을 받는 VIP 패밀리 분들의 특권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대한민국에서 최저점이 340% 수익도 났었죠. 그러니까 이렇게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아픈 계좌 충분히 치울 수 있지 않을까요? 물론 선택은 여러분 몫이지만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이것은 이런 종목 놓치면 또 후회하실 겁니다. 이건 거의 급등이 나오는 그런 패턴들이에요. 이 기가 막힌, 아시겠죠? 그래서 월요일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꼭 무방 참여하시면 좋고 <laughs> 안 하셔도 함께 그동안 뭐 조금 시드 머니만 있으시다면 요즘 주말 휴일에 온라인으로 가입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무방 때 또 가입하시는 분도 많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방송을 가면은 이거 좀 할인해서 여러분들 모실 테니까 꼭 함께 하세요. 아셨죠? 자, 이건 뭐 기대 좋습니다. 만약에 제가 잘못되면 마인즈랩도 그렇고 샘표도 그렇고, 예, 여러분들 다 저한테 짱돌로 날리세요 그랬지만 <laughs> 짱돌 날리시면 하나도 안 계시더라고. 왜? 다 대박 내니까. 월요일도 그런 종목 하겠습니다. 제가 또 그대로 한번 공개할까요? 이게 지금 VIP 방이에요. 예, 여러분 꼬시는 것도 아니고 어제 급락장에서 멋지게 수익 냈죠. 목요일 날 3.70% 급락 났을 때요. 다음 주도 좋은 종목 발굴해서 수익들을 기대하시고 편안한 주말 되세요. 그리고 황맥기 수자 발굴 프로젝트 어제 또 VOD 해드렸거든요. 이것만 가지고 좋아요. 우리 가족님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내 인사 주신 가족님께 감사드리고요. 보세요.
월요일 급등 후보 종목을 황맥기가 벌써 포착해 놓았으니 기대하시고 즐거운 주말 되세요. 이렇게 다 좋았습니다. 우리 가족들이 이렇게 진짜 대한민국 최고거든요. 이게 여러분들 소위 말해서 회원 가입 유도하기 위한 무료방이 아니고 VIP 가족님께 예고해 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게 진실을 알고 아신 분은 아시고, 아유 제가 또 회원 가입 유도하는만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그건 다 본인의 판단이십니다. 믿는 만큼 수익이 나실 겁니다. 오늘 제가 특별히 강조하는 이유, 좋은정보 선장님께 한번 가보시죠. 자, 일단 그렇게 보시고, 사실 그 어려운 장에서 목요일 날 제가 무방했는데 그때 많은 분들이 또 가입했어요. 왜? 그 목요일 날이 급락장이잖아요. 그때 이제 만기일이었고, 그럴 때 GSE 이런 것들 다, 아니 여기군요. 4x4, 4x4 한번 보실래요? 4x4 같은 거 다 급등 수익 나드렸어요. 4x4 이날이죠. 단타로 이거 19%나 올랐어요. 음봉 5개짜리예요. 역전내 망치면서. 이렇게 또 먹고 떨어지고 그러면 얼마나 좋아요. 이 다음에 저는 또 이거 내리면 또 막 포인트 잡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요, 스타카트로 먹어야 돼요. 그러면서 엄청 수익들을 많이 내시니까 좋아하신다는 거죠. 자, 어떻게 한번 보실래요? 롤러코스터. 이따 케미칼, KG케미칼 말씀드릴게요. 와, 이거 직장 다니시는 분이세요? KG케미칼 대박이네요. 저야 매도 걸어놓고 가끔씩 보는지라 직장 다니시니까 그래도 완전 대만족입니다. 큰 수익 나시고 축하합니다. 왜? 우리는 단계별로 수익 실현했거든요. 지수 상관없이 요번 주 내내 수익이네요. 이게 다 저와 함께 우리 VIP 가족님들 쓰시는 말씀이거든요. 우리 도훈님이라서 연세가 지긋하신 분이세요. 예, 가입하시자마자 한 달하고 3개월 연장 바로 가입하신 분인데 나는 연식이 많은 게 직장 내 똑같아요. 감사후기 잘못 쓰는데 선장님은 최고의 전문가십니다. 아시겠죠? 이런 것들이 다 좀 이제 제대로 주식 아시는 분. 그 테마주 몰려 다니면서 95% 분들 지금 이제 물렸으면은 이따 말씀드렸지만 한의사를 고려사람 우 몰려 다녔죠? 벌써 50% 급락 나왔습니다. 그렇게 매매하시면 안 돼요. 아까 제가 테마주 잘못 물리면 큰일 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또 롤러코스터님 들어와서 하루는 관망, 화요일부터 계속 수익이라고 그랬죠? 예. GNC 에너지, 그 다음에 또 우진, GSE 다 예? 우리 회원님들 황맥기님 믿고 또 믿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와, 축하. 이게 지금 저희 방 현 주소란 말이에요. 이게 말로만 해서 안 되죠? 예, 뭐예요? 4x4. 맞아, 하루에 8% 먹었어도 이거 110만 원 회비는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월요일날 회비는 회비될 종목은 제가 회비했어요. 죄송하지만 왜냐하면 저는 솔직히 얘기해요.
예, KG케미칼 240만 원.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이렇게 날마다 어려운 양에서도 140만 원, 280만 원, 3일 동안 대략 500만 원 수익 나시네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1억 남짓 하시는 분이 이렇게 매일같이 수익 내서 한 10거래일 동안 2,600만 원 수익. 이게 여러분들 전문가는요 항상 수익으로 많아야 되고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 이렇게 계좌 수익을 드려야 되는 겁니다. 뭐 몇 프로, 뭐 몇백 프로 해봤자 그렇게 먹는 사람 과연 몇이나 있을까요? 늘 그것은 쇼윈도 마케팅일 뿐입니다. 아시겠죠? 아이고 서술하게 해서 죄송하고 제가 이렇게 지금 특별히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기회가 왔습니다. 기회. 이거 보세요. 매일같이 수익 납니다. 매일같이. 거의 손실 없이. 물론 최근에 장이 어려워서 우리 지금 포트에서 매수가 약간 내린 종목도 있어요. 근데 그건 제가 다 리딩하면서 손실을 최소화하던가 끝까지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와 함께 하시면 아마 옆 든든한 선장, 옆집 아저씨처럼 여러분들 계좌 살려드리지 않겠는가 생각이 들어요. 자, 이제 수익 내는 얘기 좀 서서히 길어서 있다 무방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런 종목들 얼마나 좋아요. 최근에 우리 공략한 종목들 HMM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매수했어요. 사실 황맥기 포인트는 여기인데 뭐 다 잡을 수는 없는 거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뭐 꾸준히 상승이 일어나죠. 자, 목요일날 급락장에서 얘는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보면은 벌써 이틀 동안 6% 올랐어요. 그러니까 특히 직장 초보분들은 이런 종목 하셔야 돼요. 자, 보실래요? 제 말씀 맞나 틀리나? 여기저기서 또 구름처럼 몰려다녔죠. 뭐 몇백 프로, 뭐 몇백 프로 그러니까 이게 한 사례예요. 여기서 매수해서 몇백 프로 났을까요? 여기서 중간에 매수할 수 있었나요? 절대 못함. 그러면 제가 볼 때 여기서 제대로 10만 명 중에 한 명 먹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포장해서 쇼윈도 마케팅을 하는 거예요. 몰려다녔죠. 50% 빠졌습니다. 고려산업은 어떤가요? 이거 어떻게 사실 황맥기 잡은 게 여기였어요. 예? 여기도 되고 이제 착하게 먹었는데 양호냐 패턴 저는 이거 못 잡았어요. 저는 이걸 1,000원짜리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이것도 누가 여기서 잡아 이 점상한 누가 잡냐고요. 그러니까 아주 주식은 보편 타당 수익인데 랜덤하게 수익 난 거 가지고 거대하게 포장하면은 개인 투자자 95%대 몰려다니는 거예요. 제 말씀 맞다고 맞으신 분 계실 거예요. 이거 또 개고생하는 겁니다. 48% 빠졌죠? 저는 이때부터 계속 몰려 유혹에 속지 마세요. 몰려다니지 마세요. 여기에 또 몰려다니는 엄청 많습니다. 저는 다 압니다. 그래서 회원 몇백 명 해서 맨날 그런데 이렇게 테마 잡아서 통박 굴리면서 매매하는 데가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예, 하여튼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안 하고도 아까 보셨죠? 이렇게 무량한 종목들 이거 누구나 다 먹는 종목이잖아요.
아까 또 뭐 4x4 같은 것도 이렇게 또 짭짤하게 단기 제가 매수가 매도가 확실히 정해드리니까 8시 40분에 문자가 나가요. 제가 아까도 어떤 말씀 드렸어요. 월요일에 급등 후보가 있다고 그랬죠. 그게 황맥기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동일제강 같은 것도 어제 음서 3개짜리에서 우리 쌈박 한 4% 정도 먹었고, 심텍 같은 것도 이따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심텍은 이 관심을 두세요. 이게 무료 추천주예요. 심텍 같은 거 기판에서 해성 DS는 차량 리드프를 제가 좋아하는 종목이에요. 이거 심텍 한번 관심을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 보세요. 5G에서 대장은 뭔가요? HFR이에요. 이거 완전 대박나는 종목이고 황맥기 잡아서 저점에서 또 최근에서도 봐요. 우리가 대략 35,000원 정도에서 매수했는데 내려도 바로 회복하잖아요. 자, 코스닥 보실래요? 좀 회복됐나요? 멀었죠. 그런데 이렇게 내용을 알고 있는 건 좀 더 시장과 함께 내린다 하더라도 급락과 함께 내린다 하더라도 이것을 조금씩 바로 수익 날 거란 말이에요. 이게 다 우리 VIP에서 유유자적하면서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우진 같은 거 보세요. 우진도 제가 원전에서 최고 좋다고 그랬죠? 이게 황금 맥점에서 이것도 좀 한번 급등이 나왔다네요. 여기서부터 지금 100% 넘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다 세아제강 같은 거, 누구 계단식 상승파, 이게 지수와 크게 상관이 있나요? 그 다음에 S-오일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들이 다 디젤 정량마진 때문에 꾸준히 가는 것들이죠. 이런 매매를 해보시면요. 테마주는 잘못 걸리면 절단 나지만 이런 종목들은 어떻게 돼요? 2년 동안 몇 년 동안 고생하지만 이런 종목들은 시장에 돌아서잖아요. 이게 제가 실적장세 온다고 그랬죠. 이것을 앞서서 선점하는 거예요. 정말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제가 장사꾼 종목 하면 뭐 몇백 프로, 뭐 몇백 프로 또 꼬드기면 홍동과 유혹처럼 또 판단이 흐른 개인투자들 많이 쫓아다니는 거 아십니다. 그거 아니에요. 큰일 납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또 여러분들 KG케미칼 이게 참 아쉬운 게 뭐냐면 이제 저희 방도 이날 장중에 조금 내리니까 또 아우성이에요. 저 그분들 그냥 빠이빠이 해드렸습니다. 왜? 이렇게 급등 나올 것을 내용 펀더멘탈의 PER 7배밖에 안 되죠. 이때 음봉 5개 때문에 계속 매수했단 말이에요. 나오죠. KG케미칼 5번을 공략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4월 말부터 KG케미칼 다 나오죠. 그러면서 결국 최저점을 잡은 것은 41%나 올랐어요. 그러면 이렇게까지 다 먹지는 못해요. 저는 왜 그러냐. 이렇게 45,000원대 좀 이제 거의 수익 실현했어요. 이게 상징적인 의미예요. 어디나 다 최고가로 방송국도 이렇게 하잖아요. 이게 뭐냐. 저점 잡으면 이렇게 수익이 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런 종목들 함께 하십시다. 특히 이제 월요일 날은 제가 이거 하나만 더 차트 올릴게요. 제가 아까 우리 VIP 방에서 예고했던 게 뭐였죠? 자, 여러분들 무료 톡방 다 얘기했던 것들이 그대로 다 약속시켜드렸어요. 샘표가 있고, 이거 2연속 상한가 같죠?
마인즈랩 40% 올랐죠? 영풍제지 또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런 패턴. 시드머니만 또 회비를 저는 걱정할 필요 없어요. 그러면서 제가 또 히든 종목도 있으니까 이런 종목들 함께 하시자는 겁니다. 아셨죠? 심텍은 제가 안정적으로 이렇게 무료 추천을 드렸고, 그럼 됐죠. 예, 그래서 지금 제가 저희 방송을 딱 이렇게 들으시면, 아하, 어떻게 해야 내 계좌를 살릴 수 있나 어느 정도 팁이 될 거예요. 더 자세한 것은 제가 오늘 무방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무방 12시부터 1시 30분까지 예, 제가 아픈 계좌, 진짜 여러분들 이제 성공 투자 하셔야 돼요. 이 기회를 못 잡으면 또 큰일 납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 테마주 쥐고 펀더멘탈 실적주 뜬다고 얘기한 게 앞서갔죠? 여러분들 꼭 앞서서 매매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저와 함께 하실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이제 mtnw.co.kr 여기에서 깜빡깜빡하는 거길 때 방송 입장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여러분들 저와 친구가 되는 방법 간단합니다. 여기 이제 텔레그램 방, 무료 텔레그램 방 가끔 그때도 하이스틸 여러분들 추천드렸던 거예요. 거기에서 GS도 추천드렸고요. 하이스틸 이거예요. 이때 추천드려서 급등 나왔잖아요. 근데 무료 톡방은 제가 랜덤하게 어찌다 드리니까 그냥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제일 밀착 관리를 받으면서 진짜 계좌 빨리빨리 불려가셔야죠. 그럼 저와 친구가 되는 방법 mtnw.co.kr 예, 여기에서 제가 2년수 최우수 전문가잖아요. 여기서 입장하시면 돼요. 아셨죠? 입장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오늘은 제가 여기서 이제 회원가입 하시면 됩니다. 입장이 안 할게 회원가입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죠. 오늘 제가 무방이기 때문에 휴일까지는 이따 방송 가자마자 99만원, 88만원, 263만원, 210만원 거기에다 제가 아주 대폭 이벤트를 할 거예요. 오늘 꼭 놓치면 월요일날 그러니까 회비 같은 건 그냥 바로 뽑을 수 있을 겁니다. 웬만하면. 그래서 1600-5908로 한 10시부터 전화를 받을 거예요. 여기서. 오후 3시 정도까지 받으니까 이후로 전화하시면 되고, 또 주말 휴일은 일요일이라는 홈페이지에서 하셔도 되는데, 만약 이게 잘 안 되시면 010-9517-6345 여기로 좋은 정보 가입 요청 문자 남겨주시면 저와 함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어려운 장에서도 이게 우리 매매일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좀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기회 왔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고 좋은 정보 선장과 함께 멋진 수익 내 가십시다. 예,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더욱 힘이 나고요. 여러분들도 대박 내실 겁니다. 고맙습니다.